네, 안녕하세요. 퍼펙트코인입니다. 현재 시각 5월 20일 오후 1시 35분 지나고 있고요. 자, 어젯밤부터 비트코인이 강력한 반등을 쏴주고 있는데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챙겨드린 급등코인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이 펜들코인, 보시는 것처럼 바로 급등 쏴주면서 10% 이상 수익 꽂아드렸고요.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겨우 펜들 하나 먹었다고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이외에도 카이토, 버추얼, 수이, 이오스, 아크, 헌트, 비트코인 캐시, 에이셔 등등 정보방 실시간 매수 종목들 수익률 직접 보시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가져가는 수익들인 겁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12코인이고요. 10익은 지난달 14일 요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관점대로 200원 매물대 위쪽까지 급등이 나온 종목인데요. 강력한 추가 폭등 시그널 포착되면서 빠르게 가지고 왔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 12코인 일봉 차트로 보시면 지난 관점대로 이 150원 매물대 상방 돌파 이후에 눌림이 나올 때마다 해당 매물대에서 지지 안착해주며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왔는데요. 이후 200원 매물대와 200일 장기 이평선 요 부근 저항을 맞으면서 일시적으로 눌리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아래쪽에 요 121선과 20일 이 이평선의 이중 지지에 안착해주며 추가 이탈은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 5일과 20일, 121선의 동시다발적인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형성되면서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속적으로 쌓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봉까지 출현하면서 막대한 양봉 거래량만 남아있는 상황인 거죠. 며칠 전 발생된 이 저항으로 인한 하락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는 것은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 구간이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이 뭐냐, 다시금 이 200원 요 부근 매물대와 요 200일 장기 이평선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보고요. 세력들이 축적한 이 거래량들이 이 12개 유동성으로 소화될 경우엔 뚜렷한 저항대가 없는 260원까지의 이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역대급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매순간 이처럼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황금 같은 기회 시장에서 역대급 수익 뚫려 나가고 있는데요. 어제라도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투자 지원금 100% 이벤트 받아가고 계십니다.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빠르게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정보방 들어오신 후에 지원금 받아가시고 저와 함께 이런 더 큰 수익 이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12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